슈퍼리치 가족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슈퍼리치입니다. 오늘 9월 17일 일요일이고 여러분들 즐거운 주말 보내고 계시죠? 저는 주말 동안에 어제 말씀을 드렸듯이 나는 솔로 돌싱 특집을 볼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와, 진짜로 재밌어요. 이게 막 빌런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는 굉장히 재밌고, 거기서도 이제 영숙이라고 하는 분이 나오는데, 야, 이분은 진짜 세요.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뭐 영철이라고 하는 분도 나오는데, 야, 이분도 진짜로 장난이 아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은데, 여러분들 혹시라도 오늘 뭐 어디 약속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나는 솔로 돌싱 특집 한 번씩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저기 나와서 저렇게까지 막 싸우고 하는데 결혼을 또 하고 싶은가? 라는 생각도 굉장히 많이 들어요. 뭐 당연히 한 번은 할 수 있겠지만 저런 데 나와서까지 저렇게 싸울 거면은 뭐 한다고 결혼을 두 번 하려고 나오는지는 모르겠는데, 아무튼 여러분들 한 번씩 보시면은 재밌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일단은 뭐 포스코퓨처엠, 저는 아직까지 2차전지 쪽 관련해서는 제 스탠스가 바뀌지는 않았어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당연히 포스코 퓨처엠도 앞으로는 더 크게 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번 영상에서 댓글에다가 여러분들 앞으로는 더 크게 갈 것이라고 한 번씩 남겨주시면 될 것 같은데, 최근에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적극적으로 댓글 참여를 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고, 뭔가 이렇게 저는 솔로기 때문에 이런 하트 같은 거를 보면은 제 마음이 뭔가 좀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? 뭔가 심쿵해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한 번씩 뭐 하트를 남겨주시거나 아니면은 뭐 좋은 말씀도 한 번씩 댓글 참여를 해주시면은 될 것 같고, 여러분들 오늘 일요일이기 때문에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교회를 다니시잖아요. 갔다 오셨을 거 아니에요. 근데 우리가 교회 나가면은 여러분들 뭐예요? 전도해야 된다라고 하잖아요. 전도사님도 계시잖아요. 오죽했으면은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미 구독을 눌러주신 분들은 한 분당 3명씩 전도를 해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말하면서도 제가 웃기네요. 자, 그래서 일단은 뭐 2차전지 쪽 관련해서는 여러분들 포스코 퓨처엠도 이게 8월 31일 날 나온 기사기는 하지만 증권가는 목표 주가가 줄 상향을 했다. 그리고 보면은 DB 금융투자 같은 경우에는 목표 주가가 57만원, 유안타증권 같은 경우에는 59만원으로 제시를 했는데, 2차전지 안에서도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은 2차전지라고 해서 여러분들 아무거나 막 사면은 안 된다. 정말로 실적이 잘 나오거나 독보적인 기술력을 갖고 있는 기업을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그 이유가 유망한 2차전지 기업 같은 경우에는 공급망을 확보한 기업이에요. 그렇잖아요, 여러분들. 내가 뭔가에 대해서 물건을 만들 건데 공급망이 없어. 그러면은 <laughs> 여러분들 어때요? 못 만들잖아요. 그래서 유망한 2차전지 기업은 공급망을 확보한 기업인데, 좋은 제품을 생산하는 것만큼 원료를 싸게 갖고 오는 게 당연히 중요한 시대고, 특히 원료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리튬이랑 니켈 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보면은 포스코 그룹들이 어때요, 여러분들? 정말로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면서 원료를 싸게 가지고 오려고 하는 노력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또 투자를 받으려고 하면은 매력적인 기술을 분명히 가지고 있어야 된다. 그 회사가 정말 투자할 능력이 있고 투자를 받을 만한 여력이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꼭 보셔야 되기 때문에, 지금은 2차전지 쪽 관련해서 정말 뭐 얼토당토하는 말도 안 되는 그런 종목, 잡주 같은 그런 종목을 갖고 있다라고 하면은 좀 과감하게 정리를 하시고, 오히려 실적이 잘 나오고 이런 정말로 좋은 2차전지 종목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차라리 종목 교체를 하시는 게 훨씬 더 낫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정말 좋은 종목이 있다라고 하면은 뭐 손절로 대응할 섹터는 절대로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당연 뭐 성장성은 담보가 됐는데 단순 수급에 의해서 최근에 2차전지가 좀 아쉬운 흐름이 나온 거는 사실이지만, 주가가 빠진다라고 해서 2차전지 회사들이 배터리를 포기하는 것도 아니고 최근에는 다 캐파를 늘려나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서, 뭐가 됐든지 간에 뭐 포스코홀딩스가 됐건 포스코퓨처엠이 됐건 뭐 코스모 신소재가 됐건 뭐가 됐든지 간에 여러분들이 뭐라도 보유를 하고 포트에 나는 일정 부분 깔고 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일단은 뭐 최근에 공매도들이 다시 한번 또 기승을 부리는 부분이 있는데, 이 기관 공매도 애들도 계속해서 이대로 2차전지가 오르면은 어떡하지? 라고 겁을 먹고 있어요. 어떻게 보면은 방향만 다를 뿐 사람 심리, 우리는 빠지면 어떡하지? 공매도 애들은 오르면 어떡하지? 사람 심리는 다 거기서 똑같지만 까놓고 얘기를 하면은 우리가 쫄릴까요? 공매도 애들이 쫄릴까요? 우리는 비중 조절도 하고 뭐 금액 자체가 그렇게 뭐 클 수도 있지만 크진 않지만, 공매도 애들은 뭐 수천억 원, 뭐 수조 원을 굴리는데 괜히 온 국민이 다 아는 고성장주에 공매도 애들이 피해를 본다? 아니면 손실이 난다 라고 하면은 거의 뭐 바보다, 이거를 인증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주식 시장에는 거진 뭐 2000 종목 2000 말이 안 나오네요. 2000 종목 정도가 있는데 현재 기준으로 그들이 공매도 칠 수 있는 종목은 200개 내외예요. 정부에서 뭐 대형주 제외하고는 아직 안 풀어줬기 때문에 중소형주는 공매도가 불가능한 상황이고, 200개 중에서도 2차전지를 빼고 하려고 하니까 나는 다른 거 공매도 칠 게 없다 라는 소리가 지금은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. 그러다 보니까는 어떻게 보면은 2차전지 쪽으로 공매도를 때리고는 있지만 결국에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유리한 거는 개인들이 유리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고, 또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은 그만큼 바닥권에 있는 종목들도 굉장히 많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포트 구성을 할 때 2차전지 깔고 갈 거는 깔고 가시되, 추가적으로 정말 실적이 잘 나오고 모멘텀을 보유한 종목들, 바닥권에 있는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철저하게 분할적으로 모아 가시면서 수익적인 구간을 잘 챙기시는 것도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네박자 클럽 멤버십 진행을 하고 있는데 최근에도 너무나도 성적이 좋고 시장이 막 힘들다 힘들다 하는데도 너무나도 수익이 잘 나는 부분이 있는데, 최근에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유니캐스트 이런 거 너무나도 쉬웠다. 그냥 실적이 잘 나오고 모멘텀 보유한 종목을 우리가 천천히 분할적으로 잘 샀기 때문에 결국에는 수익 만드는 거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은 뭐 여러분들이 급하게 막 이 종목 저 종목 옮겨붙는 박쥐처럼 매매를 한다라기보다도 그냥 좋은 종목이 있으면은 편안하게 보유를 하시고 기다리면은 결국에는 좋은 종목은 세게 올라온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